안녕하세요. 임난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렌드코리아TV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습니다. 오늘은요, 대학생의 취미생활 관련된 내용을 다뤄볼까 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취미생활 이야기해줄 분 모셨는데요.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일팔학번 그 항공우주공학과에 재학 중인 장유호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취미생활, 취미부자의 대표로 모셨는데 어, 어떤 취미 활동을 하고 계신지 좀 소개해 주세요.
어, 저의 취미 생활을 예로 들자면 네. 취미의 종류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지만 좀 그래도 여러 가지를 좀 깊이 있게 하려고 하는 타입이라서 스포츠 쪽을 좀 많고요.
네. 음. 네.
예를 들자면 골프를 가장 많이 취미로 즐겨 하고 어, 제가 좀 타격 운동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골프 말고도 당구를 좀 전문적으로 <laughs> 치기도 하고 네, 주로 스포츠를 취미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아, 스포츠를 굉장히 많이 즐겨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취미 생활이 중심이기도 하지만 대학생의 취미 생활이 오늘 주제거든요. 이 주변의 친구분들, 대학생들 중에서도 스포츠 취미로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네, 제 주변에는 일 등으로 꼽자면 테니스, 그리고 축구 동아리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뭐 수영이나 헬스 같은 좀 더 건강 관리에 좀 초점이 맞춰진 그런 취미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특히 이제 골프 좋아하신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어, 예전에 사실 제가 이십 대 때 골프를 이십 대가 친다? 이건 좀 상상하기 어려운 거였거든요.
그렇죠.
쟤는 정말 <laughs> 부자인가 보다. 아니면 진짜 선수 생각이 있나 보다. 이렇지 않고서야 이십 대 골프 치는 친구들 만나기 쉽지 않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 이십 대 골프 많이 치는 것 같으세요?
어, 제가 사실 골프를 말씀하셨던 그 시대부터 쳐와가지고 그 한국에서 골프에 대한 인식이나 그런 연령대의 변화를 좀 지켜봤다고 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최근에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십, 이십, 삼십 대 이제 골프 인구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 저는 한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첫 번째로는 어, 골프를 일단 대중매체로 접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많아져서 예전 같았으면은 칠 여건이나 시간이 되더라도 단순히 몰랐기 때문에 그거보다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스포츠들이 있었기 때문에 못했던 경우가 이제 없어지고, 두 번째로는 어, 이제 골프의 대중화를 뭐 나라 단위에서 좀 추진을 하면서 전체적인 가격이 좀 내려가고 그래서 젊은 세대들도 좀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넓어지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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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확실히 제가 느끼기에는 제 또래 친구들이 많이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가격이 좀 많이 낮아졌나요? 예전에 비해서?
초반에는 그랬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는 그 반대로 작용을 하면서 갑자기 수요가 늘어나니까 갑자기 이제 뭐, 네, 관련 가격들이 폭등해 있는 상태인데 지금 천천히 다시 정상화가 되고 있는 중이라고 봅니다.
음, 네. 다시 올라가나요? 아, 네네, 네. 음. 예전에 골프장 갔을 때와 지금 골프장 갔을 때 좀 풍경이 달라졌다거나 어, 이용하는 행태가 달라졌다거나 이런 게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요즘에는 제 또래 분들이 정말 많이 보이고, 어, 이제 골프장에 가면 좀 특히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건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가 젊어졌다는 느낌?
음,
왜냐면 소비자들이 연령층이 내려가다 보니까 거기에 오는 사람들에 맞춰서 골프장 환경도 좀 더 젊은 층에 좀 타겟을 맞추려고 하는 것 같고, 어, 이제 골퍼 입장에서 도전적이고 길고 어려운 코스들이 점점 인기가 많아지고, 대신에 젊은 층도 이제 즐길 수 있도록 어, 다양한 어, 이제 식사, 식사 시설이라든지 뭐 그런 부대 시설도 많이 갖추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면에서 변화가 정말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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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저는 사실 골프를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골프장을 가본 적도 없어요. 근데 왠지 그냥 제 느낌상 뭐 예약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것도 많이 바뀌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 그냥 느낌에는 예전에는 뭐 전화로 한다거나 방문해서 <laughs> 한다거나 이랬을 것 같은데 요즘 워낙 플랫폼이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 발달하다 보니까 그렇게 옮겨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이제?
요즘은 정말 다양한 그 플랫폼들이 생겼고, 심지어는 이제 모르는 사람과 두 명, 두 명 이렇게 조인이라고 하는데, 모르는 사람과 가서 즉석에서 팀을 꾸려서 나가는 식으로 조인 예약을 할 수 있는 플랫폼도 많아지고, 네, 그래서 젊은 세대들이 그 처음 골프를 시작할 때 이제 좀 더 쉽게 예약을 할 수 있고, 네 명을 못 구하더라도 나갈 수 있고 그런 조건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네네. 아, 네. 음, 음, 음. 그러면 모르는 분들이랑 현장에 가서 만나서 치게 되는 건가요?
네, 정확히 티업 십오 분 전 카트에서 만나게 됩니다.
아, 그러면 친해지나요? 나중에 그분들이랑?
그 거의 안 그렇고요.
네. 아, 그냥 골프만 치고 깔끔하게 헤어지나요?
네, 보통 그렇습니다.
네,
이게 부부끼리 나오는 경우가 제 경험에는 제일 많았고, 제 나이 대 친구들이 아마 조인을 나간다면 그런 분들끼리 만나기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
네, 네. 아, 네.
조인 나오신 분들이 월- 연령이 그래도 저희 예, 좀 높다 보니까.
아, 좀 높아서. 아, 네. 그, 거기 나오신 분들이 깜짝 놀라시겠어요.
요즘 처음에는 놀라셨거든요.
오, 네, 네, 네.
놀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지난달에도 한번 조인을 갔었는데 그때는 뭐 아무렇지 않아 하시더라고요.
네네.
요즘 하도 젊은 세대가 많으니까.
아. 어, 그것도 되게 특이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서 약간 소개팅 이런 걸 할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laughs> 잠시 하기는 했는데 기혼자로서 그건 아닌가요?
음, 어, 저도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 해봤는데, 소개팅, 그러니까 조인 나오는 사람과, 아, 근데 아마 그럴 수 있- 분명히 있을 텐데 이제 나이대가 맞기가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네. 뭔가 인연이 닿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네.
이게 아무런 조건 없이 십 대든 팔십 대든 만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주 희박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이게 골프를 즐긴다는 게 그 필드에 나가는 것만 저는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보면은 또 연습장, 스크린 골프 막 이런 또 붐이 일고 있더라고요. 근데 스크린 골프 요즘 많아졌다 이런 거 좀 체감하시죠?
음,
예전에 비해서.
네, 정말 눈에 띄게 많이 생기고 있고요.
네.
스크린 골프가 한국에 들어온 게 생기기 시작한 게 한 십 년 정도밖에 안 된 걸로 제가 아는데 그 처음 들어왔을 때 쳐봤거든요.
음,
근데 어, 그때는 정말 동네에 하나 있을까 말까였는데 요즘은 사거리마다 있을 정도로 정말 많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예전에 십 년 전에 스크린 골프 처음 도입됐을 때 쳐봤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진짜 필드에서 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나요?
네, 네네.
최근에는?
어, 일단 기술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그 당시에는 진짜랑은 상당히 괴리감이 있을 정도의 게임이라고 느껴지는 수준이었고, 근데 요즘엔 프랜차이즈화가 너무 잘 돼서 같은 브랜드의 스크린 골프장을 가면 웬만큼 이상의 뭐 인테리어부터 시설이라든지 다 예약 플랫폼이라든지 그런 게 다 통일이 돼 있어서 정말 어떤 브랜드의 느낌을 받을 수 있고 거의 실전에 연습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전 좋아졌다고 느끼거든요, 개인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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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그러니까 필드를 자주 못 나가는 상황이라면 스크린 골프 자체도 골프를 즐기는 아주 큰 방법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음, 음. 스크린 골프 칠 때는 누구랑 치러 가세요?
스크린 골프는 그래 두 명이나 네 명이나 뭐 심지어 여섯 명도 칠 수 있으니까 좀 더 가볍게 동아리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랑 가는 경우도 있고 아직 필드에 나갈 실력이 안 되는 골프를 막 배우기 시작한 친구들이랑도 이제 필드 경험을 미리 시켜주고자 데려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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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그 취미생활 중에 아까 테니스 이런 얘기도 해주셨는데, 이제 골프와 테니스를 즐기는 이유 뭐가 있을까요?
테니스는 제가 테니스를 취미로서 꾸준히 치진 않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겠지만 주변에 테니스와 골프를 병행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일단은 골프보다 가격적인 면에서 좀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어, 학교를 다니고 있는 분이라면 음.
음,
다른 대학교도 대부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학교 안에 테니스 코트는 꼭 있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접근성이 쉽고 그리고 둘만 있어도 심지어 벽에 대고도 연습을 할 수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 즐기기 쉽다는 점이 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쵸. <laughs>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그 골프의 매력은 뭔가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음, 괜히 골프가 황제의 스포츠라고 이제 불리는 게 아니거든요.
네.
이게 혼자만의 본인과 경쟁한다는 사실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음,
누구 다른 사람과 경쟁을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의 스코어를 본인이 언젠간 다시 이제 넘어선다는 목적을 가지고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정말 스스로가 스스로를 이제 이겨야 되는 상황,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이제 멘탈적 수련을 겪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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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큰 이제 골프의 도전은 어, 그리고 골프를 하면서 얻을 수 있는 깨달음은 본인이 인지하고 있는 본인의 그 몸의 동작이 자기가 생각하는 거랑 실제랑 이만큼이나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를 깨닫게 돼요.
음.
골프를 하면. 그래서 정말 겸손해지는 계기도 되고.
음. 음. 저희가 이전에도 골프를 즐기시는 여자분 한번 인터뷰한 적이 있었는데 똑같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아,
그래서 어, 되게 굉장히 지금 인상적입니다. 네, 그래서 골프가 뭔가 겉으로 보이기에는 되게 화려한 스포츠 같다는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찐으로 즐기시는 분들은 정신 수양으로 이거를 <laughs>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어, 그만큼 매력적인 스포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듣다 보니까 골프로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정말 가장 오래 한 취미이기도 하고 지금까지 유일무이한 이제 한 번도 쉬지 않았던 취미라서 유에스티티에프라고 티칭 자격증을 주는 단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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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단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식으로 남에게 돈을 지불받고 레슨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을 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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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자격증을 따는 게 목표입니다. 미국에서.
오늘 그 목표를 꼭 이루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재밌는 말씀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